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숲을 담다 세제, 섬유유연제, 젖병세정제, 그리고 장난감 세정제입니다. 일단 이 세제 같은 경우는 엄마들이 가장 민감하고 꼼꼼하게 성분을 따질 수밖에 없는 게 몸과 입에 직접 닿기 때문에 엄마들이 조금 민감하게 구매하는 제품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제품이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는 전 성분이 자연 유래 성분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을 받은 제품입니다. 알러지 프리 제품이고요. 십삼 가지의 유해물질이 무검출된 안심 처방 세제입니다. 국내에서 직접 제품을 생산하기 때문에 아주 순하고 세척력이 우수한 그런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고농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량만으로도 아주 우수한 세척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기도 해요. 네, 제가 오늘은 직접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숲을 담다 젖병 세정제로 직접 세척을 해보겠습니다. 세척 솔에 소량만, 네, 소량만 이렇게 뽀드득 뽀드득 이렇게 아주 소량만 넣는데 이렇게 거품이 엄청 많이 나요. 제가 세정력을 보여드리자면 살짝 헹궈서 뽀드득 소리가 날 정도로 세정력이 엄청 강력합니다. 숲을 담다 세제로 오염된 옷을 한번 세척해 보겠습니다. 소량만 사용을 해볼게요. 또 소량으로 지금 여기 엄청 오염된 옷이 있어요. 문질 세제품 물을 조금 한참 좀 담가놨다가, 그리고 아주 소량만 넣었을 뿐인데 이렇게 거품이 나면서 세척이 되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몇 번 문질문질만 했는데 벌써 이렇게 색이 빠지고 있어요. 아주 차가운 물로 요렇게만 세탁을 했는데도 요 정도 세정력이 있는 거 보면 어마어마한 세척력을 가지고 있는 숲을 담다 세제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는 숲을 담다 바른 토이 클리너로 장난감을 한번 세정해 보겠습니다. 이게 우리 아이가 이제 물고 빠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소독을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분사력이 엄청나요. 분사력이 엄청나서 한 번만 뿌려도 장난감 전체를 소독을 할 수 있고요. 제 손이 반짝반짝거릴 정도로 세정이 가능합니다. 잠시 놔두면 자연 건조가 되면서 소독이 되니까 토이 클리너는 그냥 이렇게 뿌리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숲을 담다 제품이 이제 타사 제품들과의 차별점은 전 성분이 자연유래 성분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이라는 점, 그리고 알러지 프리라는 점, 그리고 국내 생산이 됐다는 점, 그리고 열세 가지 유해물질이 무검출된 안심 처방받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은 숲을 담다 세제, 섬유유연제, 그리고 젖병 세정제, 토이 클리너입니다. 오늘의 꼼꼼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